김해시 화정글샘도서관이 이천이십 년 생활 SOC 복합화 사업에 선정돼 육 개월에 걸친 리모델링 공사를 마치고 이번 달 이십사일에 재개관합니다. 또한 재개관과 동시에 도서대출, 반납 등 모든 서비스를 전면 시행하고 한 달간 독서 행사를 개최합니다. 주요 행사는 칠월 삼일 올해 상반기 베스트셀러 불편한 편의점의 저자 김호연 작가의 강연과 구일 내게무해한사람, 밝은 밤의 저자 최은영 작가의 북토크가 열리며 십육일에는 마리오네트 목각인형극과 이십삼일에는 온 가족이 함께 쓰리디 모형 만들기 체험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도서 대출 권수를 일곱 권에서 열네 권으로 늘리고 도서를 반납한 회원에 한해 도서 연체에 따른 대출 정지를 면제하는 이벤트도 함께 운영합니다. 아울러 칠월 이십삼일까지 그간의 도서관 모습을 담은 사진전과 김해시 장애인 종합복지관과 함께 만든 그림전시전이 열립니다. 모든 행사는 대면으로 이루어지며 자세한 내용 및 참여 방법은 도서관 누리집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